자, 여러분, 오늘은 내가 저 맛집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에, 저 부평시장 쪽에 있는 어, 상주 순댓국. 아, 이 집의 순댓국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 위치가 어디냐면요, 저 부평 어, 시장 어, 주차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부평 시장 주차장 바로 옆에 어, 상주 순댓국. 아, 이 집의 순댓국이요. 어, 이거 지금 내가 하나 시켜놨는데, 아, 이건 완전히 뭐 고기가 절반이에요. 고기가 절반. 어, 이거 보세요. 어, 밥은 아직 안 말았어요. 밥은, 밥은 아직 여기 있는데, 와, 이 뚝배기에, 이 뚝배기에 이 고기가, 고, 고기가 하나예요. 고기가. 어, 국물도 별로 없어요. 어, 대, 대, 대단하죠. 대단하죠. 완전 이거. 어, 이거 막창에다가, 어, 막, 막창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어, 이거 보세요. 아주 그냥, 야, 이게 가격이 얼마냐? 어, 이 가격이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예. 어, 이거 보세요. 밥은 아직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어, 고기만. 어, 그쵸? 예, 뚝배기에가, 어, 뚝배기에가 <laughs> 고기가 이렇게 너무 많아요. 완전 대박. 어, 너무 잘해줍니다, 이 집에. 어, 맛도 굉장히 맛있고요. 아, 밥은 제가 아직 안 말았습니다. 이 밥이 있는데, 아, 그리고 반찬은, 아, 여기 저 김치, 어, 깍두기, 된장, 새우젓, 어, 고추, 양파, 아, 이렇게 주네요. 아, 다 맛있죠. 근데 이 반찬은 그저 뭐 필요할 거 없을 것 같아요. 이 고기만 먹어도, 이 고기만 먹어도 이 뚝배기에, 어, 이 저 고기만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아요. 예. 여기 저 부평시장, 어, 공영주차장 바로 옆에 있는 상주 순댓국입니다. 어, 완전 대박이에요. 완전 대박. 아, 오늘 저 제가 저 맛집 영상으로 이걸 먼저 하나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아주 그냥 뭐 이건 완전 대박이죠. 예. 이게 여기다 밥에다가, 아, 밥도 있고, 아, 이렇게 보시면은, 아, 반찬은 뭐 이렇게 뭐 순댓국이니까 뭐 단철없습니다. 아, 그런데도 어, 아주 이건 뭐 어떻게 봐도 그렇죠. 고기가, 고기가 뚝배기에도 고기가, 고기가 절반이에요, 절반. 예.
에, 여기가 부평시장, 어, 부평시장 어, 주차장 바로 옆에 있는 어, 상주 순댓국입니다. 아우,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예. 와, 이거 완전 완전 대박이에요. 완전 대박. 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아, 막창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가격은 팔천 원인데, 아, 이 집에 정말 대박입니다. 아, 아우, 근데 제가 지금 오늘 저기 삼각절란 가져와서, 아우, 이거를 안 찍으려 했더니 이 고기를 너무 많이 줘가지고, 어, 우리 저 사모님이 인심이 아주 후하신 분입니다. 아, 대박이에요, 대박. 너무 엄청나죠? 어. 아, 그럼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아, 예, 상주 순댓국에서 어, 앉아서 어, 이걸 한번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예, 너무 좋습니다. 특히 막창. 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음. 막창이 아주 맛있어요. 음. 너무 이거 먹고요. 어, 부평시장 구경 한번 갈 거예요. 네. 여기는 순댓국집입니다. 네, 부평시장. 네, 바로. 아, 여기가 저기 저 주차장이죠. 부평시장 공영주차장. 아, 부평시장의 공영주차장. 네. 아, 이거 맛있습니다. 좋습니다.
좀 이따 먹고, 예. 그리고 시장 구경 한번 갈 거예요. 저 시장 구경한 거 영상 찍어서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부평시장. 명, 명절 다가오죠? 예. 음, 순댓국 아주 정말 대박이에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아, 너무 좋아요. 아, 그러면요, 어, 제가 밥을 좀 먹겠습니다.